시장 내 수많은 경쟁 기업들 중 설비 데이터 수집부터 제조 DX 플랫폼까지 smart factory total 솔루션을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기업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당사는 스마트 팩토리 현재와 미래에 모두 대응이 가능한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IPO를 통해 Digital Twin, AI 등 ICT 융합 기술을 접목한 지능화 솔루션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디지털 기술로 제조 미래를 디자인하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엠아이큐브솔루션 대표이사 박문원입니다. 엠아이큐브솔루션은 2010년도에 설립하여서 전기, 전자, 2차전지, 식품, 자동차, 제철, 화학 등 다양한 제조업종을 대상으로 MES 및 설비 온라인 솔루션, 설비 지능화 솔루션을 주력으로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당사는 고객사의 스마트 팩토리 구현을 위해 정보전략 컨설팅부터 시스템 구축 및 통합, 운영 및 유지보수 등 제조 혁신 솔루션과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제조 DX 전문 기업입니다. 지금까지 삼성전기, 삼성SDI, KAI, 조선내화, 풀무원, 오뚜기 등 다양한 업종의 100여 개의 고객사를 대상으로 500건의 크고 작은 프로젝트들을 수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AI와 Digital Twin 기술을 접목하여 제조기업의 DX 구현과 모회사와의 협업을 통해 제조 물류 통합 솔루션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장 내 수많은 경쟁 기업들 중 설비 데이터 수집부터 제조 DX 플랫폼까지 smart factory total 솔루션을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기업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당사는 다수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자사 솔루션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하여 왔는데요. 이제는 자체 개발한 프레임워크 기반 토탈 솔루션 공급 모델을 확보하여 타사 대비 경쟁력 있는 수익 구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당사는 이와 같은 사업 선순환 구조를 바탕으로 고객사의 신뢰를 확보하여 지속적으로 매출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Digital Twin, AI 플랫폼 등 디지털 전환의 동력이 되는 최첨단 ICT 기술을 선도적으로 적용하여 국내에서 가장 많은 제조지능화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는 top tier 솔루션 기업입니다. 당사는 주력 업종인 전기전자, 2차전지 외 항공, 기계, 식품, 자동차 등의 전략 업종을 중심으로 적극적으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식품 업종에서는 CJ제일제당, 농심, 풀무원, 오뚜기 등 메이저 기업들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어 솔루션 도입 문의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및 자동차 업종에서도 최근 대형 고객사를 추가로 유치하여 지속적인 사업 성과가 기대됩니다. 당사는 다양한 업종에 대한 제조 지능화 솔루션 공급 사례가 있어서 시장 선도적 지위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진행 중인 AI 기반 Digital Twin 플랫폼의 고도화가 완수된다면 질적으로 더욱 풍부한 사업 포트폴리오를 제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글로벌 사업 확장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지금도 당사는 전기전자, 2차전지, 식품업종의 주요 고객사와 협력사의 해외 거점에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을 공급해오고 있습니다만 금년 하반기부터 미국을 필두로 유럽, 일본, 동남아 시장 등 신규 시장을 개척하고자 합니다. 당사의 주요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은 이미 클라우드 기반으로 공급되고 있어 해외 진출 시 초기 투자에 많은 비용이 소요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며 목표 시장 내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보급률이 아직 낮은 상태라 시장성도 매우 높습니다. 당사가 코스닥 상장 기업이 될 수 있게 된 것에 대하여 먼저 그동안 동거동락해온 임직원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당사는 스마트 팩토리 현재와 미래에 모두 대응이 가능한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IPO를 통해 Digital Twin, AI 등 ICT 융합기술을 접목한 지능화 솔루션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디지털 기술로 제조 미래를 디자인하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기업의 구성원은 회사에 다니는 임직원뿐만 아니라 투자자인 주주와 고객들도 모두 포함합니다. 저희 모든 구성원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회사가 되도록 앞으로 지속적으로 윤리경영을 실천하고 안정성과 수익성을 확보해 나가면서 혁신해 가겠습니다. 당사 타겟 시장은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에 활짝 열려 있습니다. 오늘날 미국, 일본, 유럽 등 선진국들도 제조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자국의 생산기지를 적극적으로 유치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그동안 갈고 닦은 역량을 기반으로 국내를 넘어 전 세계에 K 스마트 팩토리를 알릴 선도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엠아이큐브솔루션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